시리얼을 먹으면 호랑이 기운이 솟아난다고 광고하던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켈로그입니다. 그런데 켈로그 시리얼은 원래 성욕 억제를 위해 만들어진 음식이었단 사실 아십니까? 이번 브랜드 백과사전에서는 켈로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852년 2월 26일 미국 미시간주 타이론이란 작은 마을에 살던 존 프레스톤 켈로그와 그의 두 번째 아내 앤 자넷 스탠리 켈로그 부부 사이에서 한 사내 아이가 태어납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존 하비 켈로그, 훗날 최초의 콘플레이크를 발명한 인물입니다. 존 하비가 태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 존 프레스톤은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켈로그 가족들에게 아주 중요한 곳이었는데 줄여서 안식교라고 칭하겠습니다. 1856년 존 하비의 가족은 안식교 교인들과 가까운 곳에서 지내기 위해 미시간주 배틀크릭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존 프레스톤은 이곳에서 빗자루 공장과 작은 식료품 가게를 운영하며 가족들이 안식교의 가르침을 열심히 배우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존 하비는 자라서 지금의 초등학교에 해당하는 배틀크릭 공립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런데 학교를 3년 정도 다니다 그만두게 됩니다. 아버지 존 프레스톤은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정규교육을 받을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며 존 하비가 빗자루 공장에서 자신을 돕도록 했던 겁니다. 비록 학교를 다니지는 못했지만 존 하비는 틈틈이 많은 책을 읽으며 다양한 분야를 독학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1864년 12살이 된 존 하비는 안식교 교인 중 한 명인 제임스 화이트가 운영하는 출판사에 들어갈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4년의 시간 동안 인쇄, 교정, 편집 작업까지 배우며 출판사 견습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사실 제임스 화이트와 그의 아내 앨런 화이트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의 창립자들이었는데 앨런 화이트는 시대적 영감을 받은 선지자라고 주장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안식교의 종교적 의무로 건강한 삶을 강조했고 제임스의 출판사에서 건강개혁에 관한 기사를 출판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존 하비는 자연스럽게 건강과 위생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자연요법, 예방의학, 채식주의 등 건강에 대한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한편 1972년 안식교는 전통의학을 비판하며 안식교 내에 자신들의 교리에 맞는 전문의사가 필요하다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식교 지도자들은 존 하비를 포함하여 똑똑한 몇 사람을 뽑은 뒤 뉴저지에서 러셀 타처 트랄이 운영하는 5개월짜리 의학교육 프로그램에 참석하도록 했습니다. 참고로 러셀 타처 트랄은 물치료, 자연위생, 채식주의 등의 대체의학을 주장하던 인물입니다. 이때의 경험은 존 하비가 의학과 건강개혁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게 만들었습니다. 존 하비는 미시간 대학교 의대와 뉴욕의 벨레뷰 의대에서 의학 공부를 한 뒤 결국 1875년 공식적으로 의학학위를 취득하고 다시 배틀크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1876년 존 하비는 웨스턴 건강개혁 연구소를 인수했습니다.
웨스턴 건강개혁연구소는 자연의학요법을 위해 1866년 안식교에서 세운 곳이었는데 존 하비가 인수할 당시만 해도 환자가 몇 없어서 망하기 직전이었다고 합니다. 이후 웨스턴 건강개혁연구소는 배틀크릭 요양소로 명칭이 변경되어 운영됩니다. 의사가 된 존 하비는 유럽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외과 수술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배틀크릭 요양소에서 근무하는 동안 무려 22,000번의 수술을 집도했으며 미국 내에서 꽤 성공적인 건강연구소로 만들게 됩니다. 1877년 아픈 이모를 보살피기 위해 배틀크릭 요양소를 찾아온 엘라 이튼이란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배틀크릭 연구소에서 머무는 동안 위생이란 개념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이후 엘라는 위생에 대해 전문적으로 배우기 위해 위생학교에 입학하여 위생학, 해부학, 생리학 등 치료에 관한 전문 지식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1879년 엘라 이튼은 배틀크릭 연구소 소장이던 존 하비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의 결혼은 일반적인 결혼과 많이 달랐습니다. 식욕과 성욕이 질병을 유발한다고 믿었던 존 하비와 엘라는 결혼은 했지만 각방을 쓰며 철저히 금욕생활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 사이에는 자녀도 없었는데 그 대신 40여 명의 자녀를 입양했습니다. 존 하비는 아내 엘라와 함께 자신들뿐 아니라 요양소 환자들의 식욕과 성욕을 억제하기 위해 양념이 강하거나 자극적이고 맛있는 음식 대신 채식 위주의 식단을 개발하기 위해 많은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곡물 재료를 가지고 만든 비스킷, 그래놀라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놀라를 처음 개발한 이는 존 하비가 아니었습니다. 1863년 뉴욕에 있던 제임스 칼렙 잭슨 박사에 의해 그래놀라가 먼저 발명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존 하비는 혹시 모를 법적 문제를 피하기 위해 이 비스킷의 이름을 그래놀라라고 변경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래놀라 외에도 치아가 약한 환자들의 견과류 섭취를 위한 땅콩버터, 고기 대신 먹을 만한 요리와 곡물 버전의 커피 등을 개발하여 요양소 환자들에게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채식 식단은 요양소 환자들에게는 그저 맛없는 음식일 뿐이었다고 합니다. 존 하비는 건강하면서도 환자들이 만족할 만큼의 맛을 내기 위해 계속 연구했습니다. 1894년 8월 8일 존 하비가 선택한 이번 재료는 옥수수 가루였는데 지금으로선 무엇을 만들려고 했는지 알 수 없지만 우선 반죽 상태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때 존 하비의 친동생 윌 케이트 켈로그로부터 급히 해결해야 할 요양소 문제가 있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존 하비는 옥수수 반죽을 남겨둔 채 긴급회의에 참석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옥수수 반죽은 점점 말라갔고 존 하비가 돌아왔을 땐 이미 단단하게 굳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요양소 예산이 이대로 낭비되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던 존 하비는 어떻게든 살려보려는 마음으로 단단하게 굳은 옥수수 반죽을 강제로 롤러 압축기에 밀어넣었습니다. 그런데 단단한 반죽이 롤러 압축기를 통과하는 과정에서 얇고 단단한 상태로 조각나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부서진 옥수수 반죽 조각들을 익히기 위해 존 하비가 굽게 되면서 바삭바삭한 옥수수 시리얼이 탄생하게 됩니다. 정말 우연한 계기로 개발하게 된 이 옥수수 시리얼을 우유와 함께 요양소 환자들에게 제공했더니 그렇게 채식 식단을 싫어하던 환자들도 아주 맛나게 먹었습니다. 누가 먼저 이름을 붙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새로운 옥수수 시리얼은 옥수수를 뜻하는 콘과 얇은 조각을 뜻하는 플레이크를 합쳐 콘플레이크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존 하비와 동생 윌 케이트는 서로 생각이 많이 달랐습니다. 윌 케이트는 콘플레이크를 상품화하여 시리얼 사업을 하고자 했지만 존 하비는 원치 않았기 때문에 콘플레이크는 곧바로 상품으로 제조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는 사이 배틀크릭 지역에서만 20개 이상의 시리얼 회사가 생겨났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그 회사들 중에는 켈로그의 라이벌 포스트 컨슈머 브랜즈가 있었는데 포스트를 설립한 찰스 윌리엄 포스트는 배틀크릭 요양소에 있던 환자였던 겁니다. 포스트에 대한 얘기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895년 5월 켈로그 형제는 콘플레이크 시리얼에 대한 특허를 취득하지만 콘플레이크가 상품으로 출시되기까지 10년의 시간이 더 흘러야 했습니다. 그렇게 1906년 2월 19일 결국 두 형제는 서로 다른 가치관으로 인해 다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존 하비는 계속해서 배틀크릭 요양소에 남았으며 윌 케이트는 배틀크릭 토스티드 콘플레이크 컴퍼니를 설립한 것입니다. 그리고 시리얼의 맛을 좀 더 좋게 하기 위해 설탕을 첨가하여 그라노스라는 이름을 붙여 콘플레이크를 시중에 출시했습니다. 참고로 건강식을 위해 개발한 콘플레이크에 설탕을 넣는 것은 존 하비에게는 참을 수 없는 것이었기 때문에 존 하비와 윌 케이트의 관계는 더욱 나빠졌다고 전해집니다. 콘플레이크의 등장은 아침 식사에 혁명을 가져왔습니다. 당시 어머니들은 아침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 먼저 장작난로에 불을 피워야 했습니다. 그렇게 힘겹게 붙인 장작불 위에서 베이컨과 계란을 구워야만 아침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콘플레이크는 그저 그릇에 시리얼을 담고 우유만 부어주면 끝! 식사 준비가 정말 이렇게 편할 수 없었던 겁니다. 사업에 관심이 많았던 윌 케이트는 콘플레이크 판매를 더욱 촉진시키기 위해 재미있는 이벤트를 기획했습니다. 식료품점에서 윙크를 하는 모든 여성에게 콘플레이크 한 상자를 무료로 나눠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벤트를 통해 처음 콘플레이크를 접한 이들은 이것이 아침 식사 대용으로 아주 편리하다는 것을 알고 재구매했고 결국 이 이벤트를 통해 매출은 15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1909년에 이르러 콘플레이크는 하루에 12만 개씩 생산될 정도로 초대박 상품으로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그해 배틀크릭 토스티드 콘플레이크 컴퍼니는 켈로그 토스티드 콘플레이크 컴퍼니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후 1915년에는 밀에서 가루를 빼고 남은 찌꺼기인 밀기울을 플레이크로 만든 브란 플레이크를, 1916년에는 밀기울과 설탕, 보리맥아 소금으로 만든 시리얼 올브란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1922년에 와서 회사 이름은 켈로그 시리얼 컴퍼니로 변경됩니다. 시간이 흘러 1952년 콘플레이크에 설탕으로 코팅하여 단맛을 높은 신제품이 출시됩니다. 요리를 할 때 설탕이나 계란 흰자, 크림치즈 등으로 코팅을 하는 작업을 아이싱 또는 frosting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때 출시된 제품의 이름이 Sugar Frosted Flake였습니다. 이후 슈가가 빠지고 Frosted Flake로 이름이 변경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콘프로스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1928년 켈로그사는 플레이크 방식이 아닌 새로운 방식으로 만든 시리얼을 출시합니다. 바로 라이스 크리스피였습니다. 쌀의 수분 함량이 5에서 14% 정도 될 때 높은 온도로 가열하는 오븐 popping 기술을 사용하여 쌀을 팽창시켜 바삭하고 가볍게 만든 형태였는데, 쌀티밥과 비슷하다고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이스 크리스피는 콘플레이크와 다른 매력 덕분에 인기를 끌었습니다. 우유에 말아 입안에 넣으면 딸깍, 바삭, 팝 소리가 났던 게 재밌었던 겁니다. 그래서 켈로그 컴퍼니는 이 소리를 라디오 광고에 사용하기도 했으며 1933년에는 스냅, 크래클, 팝이란 캐릭터를 만들어 제품 포장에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1939년 켈로그 컴퍼니 홈 이코노미 부서에서 근무하던 밀드레드 데이와 마리타 젠센은 캠프파이어 걸스라는 청소년 단체 기금 마련을 위한 제품을 개발하던 중 라이스 크리스피와 녹인 마시멜로, 마가린을 섞어 네모나게 만든 라이스 크리스피 트리츠를 개발하게 됩니다. 달달하면서도 부드러운 라이스 크리스피 트리츠는 출시되자마자 초대박이 났으며 지금까지도 켈로그의 대표적인 제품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1906년 켈로그 시리얼 컴퍼니가 처음 시리얼 사업을 시작했을 당시에는 많은 유사 브랜드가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윌 케이트는 다른 제품과 차별화하기 위해 각각의 박스에 직접 자신의 서명을 했습니다. 그러다 1907년 5월 점차 생산량이 많아짐에 따라 켈로그스라는 문구를 서명한 것과 비슷하게 붉은색 필기체로 디자인하여 로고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1916년 윌 케이트는 디자이너에게 로고 폰트 변경을 요구했는데, 그렇게 조금 다른 스타일의 폰트와 입체적인 스타일, 주황색으로 변경된 로고가 만들어져 39년간 사용됩니다. 1955년에는 입체감을 빼고 색상이 붉은색으로 변경된 로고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던 2012년 켈로그 컴퍼니는 rebranding을 위해 인터브랜드에 위탁했습니다. 그렇게 rebranding을 통해 디자인이 좀 더 부드럽게 다듬어지고 핑크색으로 색상이 변경된 로고가 디자인되어 지금까지 사용되고 있습니다. 켈로그 하면 떠오르는 두 가지 대표적인 마스코트가 있습니다. 바로 콘플레이크의 마스코트 초록색 수탉 코니와 콘프로스트의 마스코트 호랑이 토니입니다. 제품으로는 콘플레이크가 콘프로스트보다 먼저 나왔지만 마스코트에 있어서는 토니가 먼저 탄생했습니다. 사실 1952년 켈로그 컴퍼니는 광고 대행사를 하고 있던 레오 버넷에게 콘프로스트의 공식 마스코트의 제작을 의뢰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레오 버넷이 켈로그에게 제안한 것은 호랑이 토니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호랑이 토니를 포함해 캥거루 케이티, 누 뉴트, 코끼리 엘모까지 4마리의 동물 캐릭터를 제안했는데 결국 호랑이 토니만이 마스코트로 살아남게 됩니다.
이후 디자인은 계속해서 변경되어 목에 손수건을 메고 있다는 것 말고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1970년이 되자 호랑이 토니는 이탈리아계 미국인으로 국적을 받기도 했습니다. 한편 1957년 코넬리우스라고도 부르는 수탉 코니가 콘플레이크의 마스코트로 처음 등장하게 됩니다. 코니는 초록색 몸에 붉은색 벼슬, 노란색 부리, 그리고 세 가지 색꼬리의 디자인이었는데 콘플레이크가 매일 아침의 시작을 알린다는 의미로 수탉이 사용되었습니다. 실제로 코니는 TV 광고에도 등장하여 콘플레이크를 먹기 전에 울 수 없고 콘플레이크를 먹으니 아침이 온다는 내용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도 후루트링의 마스코트 투칸샘과 첵스초코의 마스코트 체키 등 다양한 마스코트들도 있습니다. 성욕 억제 식품을 만들다 우연히 발명된 콘플레이크를 시작으로 어느덧 110년이 훌쩍 넘은 역사를 가진 켈로그는 현재 전세계 180개국에서 천여 가지의 다양한 제품으로 판매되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 켈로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